파스타도 이렇게 맛있을 수 있다.
여기서 원장님 최애 메뉴도 따로 있으신 거죠?
그 이름이 메뉴가 있는데 올리 올리고 올레오? 올레오 올리고인가? 올리오 올레고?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사장님 안녕하세요. 우리 지휘자님 허그 한번 하고. <laughs>
근데 이거 부위가 궁금하지 않으세요?
음, 저는 별로 그렇게 궁금하지 않고 맛, 맛만 있으면 되는데. 등심 아닌가요? 등심. 등심. 야. 일단 알리오올리오 하나, 봉골레 하나, 제가 좋아하는 오징어 먹물 리조또 하나, 큐브스테이크 and 샐러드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기대가 됩니다. 근데 좀 메뉴를 좀 더 시킬까요? 배고파요? 사장님, 지오 피자 또 추가로 좀 하고요. 감베리 리조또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명란 오일 파스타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남으면 같이 먹으면 되니까.
아, 네, 좋습니다.
음, 오케이. 음, 군침이 그냥 입에서 슬슬 도는구나. 음, 음, 하몽 맛이 오, 정말 맛있구나. 짭짜름한 그 맛이 딱 나오네.
식감은 어떠세요?
말 시키지 마요. 지금 먹어야 되니까. 음, 피자 도우가 아주 얇아가지고 바삭바삭하고, 피자는 바로 먹어보면 하몽 맛이 쫙 입안에서 쫙 풍미가 느껴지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이게 명란 리조또였죠?
감베리 리조또.
음, 명란 감베리? 어, 마늘 맞아. 오, 맛있다. 음, 음, 매콤한 맛은 그렇게 없고 토마토 소스 맛하고 새우, 마늘, 달짝지근한 그런 맛. 음, 음. 어, 기름이 좀 있을 때 제가 알려드리면 빵을 기름에 이렇게 찍는 거예요. 쭉. 음, 맛있어요. 정말. 먹을 때 헛기침이 좀 나요. 고추의 그 맛이 향이 확 올라와요. 음. 음, 오늘 조금 덜 맵게 하신 것 같아요. 저는 먹자마자 그냥 바로 그랬어요? 음! 하는데. <coughs> 이걸 먹고 나면은 입술이 그냥 새까맣게 변합니다. 자, 오징어 먹물 리조또 이렇게 가리고 이렇게. 음, 먹물 맛이 그냥 쫙 입안에 들어옵니다. 오징어 그 약간 짠맛도 좀 들어오고요. 음. 음. 알리오 올리오는 마늘하고 기름만 해가지고 이렇게 버무린 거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봉골레는 여기 그 조개가 추가가 됐잖아요. 어? 아닌가요, 사장님? 알리오 올리오에다가 조개 추가하면 봉골레 아닌가요?
예, 그렇긴 하죠. 예.
그죠, 맞죠? 약간 다른 게 뭔, 뭔가요, 그러면?
와인이 들어간 거죠.
와인, 아. <clears throat> 기침이 나와. 음, 맛있네. 음. 저는 먹자마자 그냥 바로.
그랬어요?
오. 역시 명란 파스타는 이제 우리 한국인의 입맛에 맞게 개발하신 거라 그런지 그냥 잘 넘어가요. 사실 젓갈 중에서 그 명란젓을 제일 선호하고 또 맛있잖아요. 근데 이걸 또 어떻게 파스타하고 또 이렇게 접목을 하셨는지 참 기발한 아이디어신 것 같습니다. 명란젓갈 맛이 아주 많이는 안 나고 좀 살짝, 그러니까 파스타의 그 오일 맛이 조금 더 강하고요. 음, 여기에 뭔가 더 추가가 된 것 같은데, 명란젓갈 말고 조금 새우?
맛살.
맛살, 음, 음, 크랩살. 그러니까 그 맛이 딱 나길래 맛있다. 음, 음,
근데 이거 부위가 궁금하지 않으세요?
음, 저는 별로 그렇게 궁금하지 않고 맛, 맛만 있으면 되는데. 등심 아닌가요?
등심.
등심. 야. 음, 음, 너무 맛있어.
저 위에 올라가는 긴 거는 뭔가요?
응?
아스파라거스.
먹는데 자꾸 말 안 시키면 좋겠어. 음, 아스파라거스도 정말 맛있네. 스테이크 식감이 어우, 정말 맛있네요. 최고. 면은 끊지 않고 그냥 쭉 먹어야 되나? 나는 끊어서 먹는데 우리 막내딸이 아빠 면치기 하지 마 막 그러던데. 아, 면 끊지 말라고. 한번 먹어볼까요? 어떻게 하고 안 끊지? 오늘은 또 제가 좋아하는 지휘자님 식당에 와서 파스타, 리조또, 스테이크 먹고 나니까 너무 좋습니다. 어, 여러분들 꼭 나중에 기회 되면 오셔서 한번 한 가지씩 이렇게 맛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우리 스태프들 고생했습니다. 자, 같이 한번 먹어볼까요? 오세요.
You'll know when it's there.
True story.
사장님이 꼽으시는 가장 현지 맛과 비슷한 파스타는 어떤 거예요?
알리오올리오.
아니요.
아, 원장님이 제대로 하시네요.
<laughs> 원장님.
음, 나 유럽 스타일이야.
I must have been searched, though I wasn't looking for much.
그래, 그러니까 내가 은근히 미식가야.
Checking out the scene, uh, wasn't trying to get my numbers up. Uh, you know I keep it cool. I prefer to stay in the cut. Don't want no attention on me when I'm trying to shake the blues up off me. But then I saw your face. Uh,